충남을 가장 잘 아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 충남입니다. 충남 소방본부가 지난해 화재 진압 활동으로 막은 재산 피해의 규모가 약 구천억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소방본부가 분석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화재 피해 경감액은 구천사십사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도보다 백삼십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매년 소방본부에 투입되는 예산액의 이 점 사 배에 해당합니다. 화재 경감액은 화재 발생 대상이 모두 소실된 경우를 가정해 소방활동으로 막은 경제적 손실을 추산해 결정되는데요. 지난해 도내에서 발생한 화재는 모두 이천칠십오 건으로 인명피해 예순세 명, 재산피해 이백이십삼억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충남 지역에서 유통되는 수산물을 대상으로 유해물질 검사를 실시한 결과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해 도내 유통수산물 이백팔십 건을 대상으로 동물용 의약품, 중금속, 방사능 등 유해물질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구십팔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칠십육 건이 허용 기준치 이내에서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나머지 네 건은 넙치와 조피볼락의 동물용 의약품 잔류량이 허용 기준을 초과한 사례로 연구원은 긴급 회수한 뒤 관할 시군에 통보해 후속 조치를 실시했습니다. 자신의 여자친구에 이어 여자친구의 언니까지 살해한 혐의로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받은 사건에 대해 검찰이 항소했습니다. 대전지검 서산지청 형사부는 일 심 형량이 너무 가볍다며 대전지법 서산지원 형사 일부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김모 씨는 당진의 한 아파트에서 자신의 여자친구를 목졸라 숨지게 한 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여자친구 언니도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김 씨를 사회와 영원히 격리해 재범을 방지하고 속죄하도록 하는 게 타당하다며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검찰의 항소에 따라 이 사건은 대전고법에서 맡을 예정입니다. 신문브리핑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충남 예산군에서 최근 학대가 의심되는 고양이 사체가 잇따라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십육 일 예산경찰서 등에 따르면 예산읍 소재의 한 아파트에서 지난달부터 이달 십이 일까지 고양이 세 마리가 신체 일부가 훼손된 상태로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한 주민은 누군가 고의로 고양이를 죽인 것으로 보인다며 언제 또 발생할지 모르는 동물 학대 사건 때문에 주민들의 불안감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또 재발 방지를 위해 행정당국과 수사당국은 범인 검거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촉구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경찰 관계자는 해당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확보한 씨씨티비를 통해 범인을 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동물학대가 근절되지 않는 이유로는 솜방망이 처벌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동물보호단체 케어 관계자는 현행 동물보호법상 가해자는 벌금형에 그치는 등 처벌 수위가 낮다 보니 동물학대가 근절되지 않은 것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행정에서는 적극적으로 과태료를 부과하거나 수사 의뢰를 하는 수밖에 없다며 수사 결과에 따라 처벌도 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동물학대가 해마다 증가하면서 동물보호법이 개정돼 다음 달 십이일부터는 동물을 학대해 살해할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각 지자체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당진시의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당진시가 코로나십구에 지친 아동 또 청소년들의 심리 지원에 나섰다고 합니다. 당진시 보건소 장희선 마음건강팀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마음건강팀장 장희선 인사드립니다.
네, 코로나십구가 일 년 넘게 이어지면서 아동이나 청소년들의 우울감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상황이 어떤가요?
최근 아동 청소년들에게 코로나십구 상황이 전반적으로 신체활동은 감소되었고요. 게임 이용 시간은 증가되었고 또 학교 친구들과의 교류 감소로 인해서 사회적 위축 등 최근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는 아동 청소년이 증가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제십오 차 청소년 건강행태 조사 결과에서도 우리 충청남도 청소년 건강지표는 전국 평균보다 낮게 나타났으며 우울감 경험률이나 자살 생각률은 각각 높아진 양상을 보였습니다.
네, 정신건강에 이상 증후가 있는 어, 아동과 청소년들이 늘었다고 하니까 걱정이 큽니다. 이 당진시에서도 아동 청소년 심리 지원 사업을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업들 포함되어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당진시는 정신건강복지서비스 제공 체계 구축을 통해서 아동 청소년기 정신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조기 발견하고 치료하고자 정신건강복지센터 등록 아동을 대상으로 심리지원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게임 도구와 요리 재료, 정서에 도움이 되는 드로잉 도구로 구성된 심리지원 키트를 지원하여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업의 목적입니다. 또한 정신건강 문제가 있는 아동 청소년 발굴을 위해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를 실시한 후 정신건강 위험 정도에 따라 집단 프로그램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요즘에 집에 있는 시간도 길어지고 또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도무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의 심리 상태를 좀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어떤 대응책 마련되어 있습니까?
이 과정에서 심층 사정 평가 결과 정신건강 문제가 분명한 경우 전문 상담 치료기관에 연계를 하고 있고 종합심리검사비 및 심리치료 비용, 약제비 등을 지원하고 있어서 자녀의 에이디에이치디나 우울 등으로 정신과적 고민이 있는 부모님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보건소에서는 전문 상담사 그리고 정신전문 자문의가 있어 매주 원하는 시기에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문의사항이 있다면 보건소 마음건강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실제 이번 사업들에 대한 현장 반응은 어떤지도 궁금한데요.
지난 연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아동 청소년에 대한 학교 접근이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지역아동센터와 우리 정신복지센터에 등록된 아동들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심리지원 키트를 통한 실제 현장 반응을 뜨겁게 체감할 순 없었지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장면을 마치 눈앞에 보는 것처럼 정말 눈앞에 환히 환한 미소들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지역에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모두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입니다. 학부모님들은 아이를 양육하는 스트레스와 일상생활, 직장생활에서 오는 스트레스까지 이중고, 삼중고를 경험하며 더욱 힘든 시기를 살아내고 견뎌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내시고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곁에 항상 보건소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건소가 우리 곁에 항상 있겠다는 말씀 굉장히 든든하게 다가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당진시 보건소 장희선 마음건강팀장이었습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충남도가 설 명절을 맞아 다음 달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엽니다. 이 장터는 태안 로컬푸드 직매장, 삽교농협 내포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 등 충남과 대전 지역 네 곳에 마련되는데요. 이백여 농가가 참여해 한과와 전통주, 사과, 배 등 충남에서 생산된 농특산물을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이 밖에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해 국화와 튤립 등 다양한 꽃도 판매할 예정입니다. 충남도 내 자원봉사 등록자 수가 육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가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통계를 분석한 결과 전체 이백십만 도민 가운데 이십구 퍼센트인 육십만 명이 봉사자로 가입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충청남도 자원봉사센터는 백 시간 이상 누적 봉사자에게는 우수 봉사자증과 함께 가맹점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팔천 시간 이상 봉사자에게는 우수 봉사자의 집 문패 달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산시가 대기질 개선을 위해 미세먼지 저감 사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서산시는 올해 스물세 개 미세먼지 저감 사업에 이백삼십억 원을 투자하는데요. 이는 지난해보다 세 배 증가한 규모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린이 통학 차량 엘피지 전환을 위해 총 서른아홉 대에 칠백만 원씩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미세먼지 발생 주요 대상인 오 등급 경유 차량에 대한 폐차 지원도 늘립니다. 또 수소 전기 자동차 보급, 미세먼지 알림판 설치 등 대기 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산군이 시 전환에 대한 군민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도청과 도의회 소재지 군을 시로 전환할 수 있다는 내용의 지방자치법 개정에 따라 예산군이 시로 전환될 경우 긍정적, 부정적 측면에 대한 여론을 파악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다음 달 구일까지 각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비치된 설문지를 작성하거나 군청 홈페이지를 통해 예산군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산군은 앞으로 공청회 개최 등 다양한 의견 수렴과 사례 연구 등을 통해 시 전환 추진 여부를 신중하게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설 명절 연휴 기간인 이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예산군 추모공원 시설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전면 폐쇄됩니다. 추모공원은 설 전 미리 성묘를 할 수 있도록 이월 십일까지 일반 묘역단지와 추모의 집 제일 관, 이 관을 개관하되 재래실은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성묘 서비스는 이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을 통해 이용 가능하고 추모관 꾸미기와 추모글 작성 등의 기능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태안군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가 주민들의 안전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한 관제요원이 지난 이십일일 태안 동부시장의 한 가게에서 불꽃과 연기가 발생하는 것을 발견하고 일일구에 신고했는데요. 태안소방서는 발빠른 대처로 큰 화재를 막은 관제요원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홍성군이 남당항에서 코로나십구 방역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남당항 새조개 축제는 온라인으로 열리지만 새조개를 직접 구입하러 오는 관광객들의 발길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군은 모두의 안전을 위해 상인들을 대상으로 마스크를 배부하고 손 소독과 발열 확인, 테이블 거리두기 등 방역 수칙을 홍보했습니다. 예산군이 충남에서 처음으로 관내에 운영하는 모든 택시 이백오십육 대에 비말 차단 칸막이를 설치했습니다. 승객과 운전자 간 코로나십구 감염을 막고 불미스러운 사건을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산시가 치매 환자를 위한 가가호호 방문형 쉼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작업치료사가 치매 환자 가정을 방문해 태블릿 피씨와 교구 등을 활용한 색칠놀이, 공예활동, 또 두뇌 퍼즐 등 인지재활학습을 진행하는데요. 참여 신청 등 자세한 내용은 서산시 치매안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십오 초 뉴스였습니다. 끝으로 날씨 정보 전해드립니다. 중국 발해만 부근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낮 한때 전국 대부분 지역에 돌풍과 함께 비 또는 눈이 오겠습니다. 이번 강수는 비나 진눈깨비로 내리다가 기온이 떨어지면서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많겠고 같은 지역 내에서도 지역에 따라 적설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죠. 대부분 지역 영하권에서 출발합니다. 청양 영하 육 도, 당진 홍성 영하 사 도, 태안은 영하 이 도 전망됩니다. 낮에는 오 도 선까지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당진은 사 도, 그 밖의 지역은 오 도가 예상됩니다. 주간 날씨 보시죠. 금요일 오전 영하 십 도까지 큰 폭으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춥겠습니다. 이후 토요일 오후부터 차츰 기온이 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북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금요일까지 전국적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해안가에서는 초속 십이에서 십팔 미터로 거센 돌풍이 예상됩니다. 파고도 사 미터 이상으로 높겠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이번 눈은 짧고 또 강하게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가시거리가 매우 짧아지고 노면이 미끄러운 곳이 많겠고 짧은 시간에 많은 눈이 쌓일 가능성도 큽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다시 오백 명대, 충남의 누적 확진자는 이천 명 선에 근접했습니다. 정부의 거리두기 단계 조정 여부 발표를 앞둔 가운데 선교회발 감염이 확산되면서 이번 설에도 가족들을 만날 수 있을지는 불투명해졌습니다. 관련자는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속히 검사를 받아달라는 방역당국의 당부를 전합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